자, 반갑습니다. 끌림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서대광 선생님입니다. 자, 이전에 어법 사전게임 잠깐 했었지. 그러니까 사전게임 같은 경우에는 뒤에 완전 불완전을 체크하는 유형이다 라고 했던 걸 좀 기억할 거예요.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을 거야. 뭐 많이 들어봤잖아. 뭐 who, which, 뭐 when, where, why, how 뭐 이런 것들. 뭐 that부터 해서. 자, 근데 사실 사전게임이라는 것이 어 이천이십이 년 수능은 사전게임에서 문제가 나왔어요. 어, 그래서 되게 쉬웠어, 어법 문제가. 그래 어렵진 않았어요. 사전게임 알았던 애들 금방 풀었지. 근데 그래서 사전게임에서 보통 답이 안 나오고 어디서 많이 나오냐면 본게임에서 답이 나와. 이런 나와요. 본게임에서. 그래서 이번 시간은 본게임을 하는 시간이고요. 어, 본게임 같은 경우에도 뭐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은데 이게 약간 자세 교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법 문제 풀 때 일 번부터 쭉쭉쭉쭉 이렇게 내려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열심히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쌤은 비, 비추천해요. 문제 유형별로 자기가 접근하는 방식이 좀 달라야 돼, 얘들아. 아니, 그거 당연한 거 아닐까? 아니, 그렇잖아. 아, 그 게임을 하더라도 어떤 게임을 하느냐에 따라서 약간 전략 같은 게 다 다르잖아. 어, 뭐 롤을 할 때랑, 뭐 오버워치를 할 때랑. 지금 게임 안 해가 잘 몰라요. <laughs> 자, 어쨌든 그러니까 그런 거 할 때 똑같은 전략을 쓰진 않잖아. 똑같은 거야. 문제가 다른데 어떻게 똑같은 전략을 쓰니? 좀 다르게 써야지. 됐죠? 그래서 여기는 해석에 너무 치우치기보다는 어? 어법 쪽에서 필요한 부분을 좀 약간 보는 식으로 어? 기술적인 측면을 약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뭐 하냐면 본 게임을 할 거예요. 본 게임. 잠깐만요. 이게 약간 잠 어, 네. 본 게임. 본 게임. 어, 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떤 게 본 게임이 있냐면, 자, 어떤 걸 본 게임이라 하냐? 동사 vs 준동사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뭐로 얘기한다고? 동사 vs 준동사. 됐어? 자, 동사는 알죠? 많이 들어봤으니까. 그 준동사가 뭘까? 어? 일단 준동사의 이거부터 잠깐 들어보자. 준동사라는 건 동사가 아니라는 거에 먼저 일단 집중을 하세요. 얘는 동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동사의 성질을 갖는 거지 동사라고 보면 안 된다가 첫 번째 키워드. 자, 두 번째는 뭐 준동사의 종류를 알면 좋죠. 뭐 대충 얘기하면 뭐 to부정사, 뭐 동명사, 뭐 분사가 있다 이런 말 하는데 어, 그 종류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동사 앞에 뭐가 이게 붙어요. 어떤 게 뭐냐면 뭐 앞에 to를 붙이거나 동사 앞에 to를 붙이거나 뭐 to라는 걸 쓰거나 동사 뒤에 이렇게 ing를 붙이거나, 어? 그래서 아니면 동사에 뭐 ed형, 어, ed형 붙이거나 뭐 피피형이 하죠. 흔히 뭐 피피형, 피피형 같은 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약간 준동사라 보시면 돼요. 얘는 동사가 아니겠지. 그럼 잘 봐. 얘들의 밑줄 같대. 동사의 밑줄 치거나 준동사의 밑줄 쳐진 거야. 뭐 to부정사의 밑줄 쳐져 있든 ing든 피피든 간에 밑줄이 쳐져 있으면 일단 첫 번째 원칙이 필요해요. 뭐라고요? 첫 번째 원칙. 첫 번째 원칙은 뭐냐면, 하, 이거 중요합니다. 잘 들어요. 자, 첫 번째 원칙은 뭐냐면 얘가 동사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야 돼. 뭐라고요? 동사인지 아닌지. 선생님 갑자기 무슨 동사인지 아닌지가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잘 들어봐. 여기는 문장의 원칙이라는 게 숨겨져 있어요. 문장의 원칙. 어, 문장의 원칙이 뭐냐? 문장의 원칙. 문장의 원칙은 뭐 많이 들어봤을 텐데 한 문장에 뭐라고요? 아, 자, 어, 왜 그래요? 자, 한 문장에 한 문장에는 동사가 몇 개 있어야 되냐면 한 개의 동사가 있어야 돼. 이게 원칙이야. 자, 뭐라고? 한 문장에는 동사가 한 개가 있어야 돼. 이게 원칙이야. 동, 한 문장에 동사 한 개 있어서. 그럼 이게 먼저 뒷받침이 되고 그 다음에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아, 한 문장에는 동사 몇 개 있어야 된다? 한 개가 있어야 된다. 이 얘기가 뭐냐? 잘 봐. 잘 들어봐. 예를 들어서 어? 아이엔지 밑줄 쳐져 있는 거야. 어디 밑줄 쳐져 있다고? 아이엔지. 어? 그럼 우리는 맨날 아이엔지 보게 되면 얘가 능동이냐 수동이냐 맨날 막 이렇게 자꾸 하냐 당하냐 이렇게 하는데 그러지 말고 일단 얘가 동사인지 아닌지가 중요하다고요. 뭐라고요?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 그럼 앞뒤에 동사를 확인해 보는 거야. 앞뒤에. 어디 본다고? 앞뒤에. 헉? 근데 앞에 동사가 없어요. 대박. 뒤에도 동사가 없어요. 앞에도 동사가 없고 뒤에도 동사가 지금 없는 상황이야. 맞아? 그럼 얘는 이렇게 아이엔지라는 준동사를 쓰면 된다 했어, 안 된다 했어? 안 된다 했잖아. 왜? 얘는 동사가 아니니까. 아, 그래서 얘는 아이엔지 쓰면 안 되고 얘는 뭐 써야 돼? 동사로 써줘야겠죠. 이게 보통 수능 문제야. 수능 문제 나왔자 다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온다고. 동사인지 아닌지. 이해했어요? 아. 첫 번째는 뭐부터 체크해야 된다, 얘들아? 항상 동사인지 아닌지 먼저 체크해라. 뭐부터 체크해라? 동사인지 아닌지. 동사인지 아닌지. 이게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동사 찾기야. 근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얘들아, 이거 살짝만 잠깐 얘기해 줄게요. 왜냐하면 어, 쌤이 느낄 때는 평가원 같은 평가원에서 어법 문제를 이렇게 낼 때 솔직히 좀 약간 옛날 문법 있잖아. 막 구시대적인 거. 막 그런 걸 물어볼까? 평가원의 의도는 뭐야? 얘가 문장을 잘 해석할 수 있냐? 의도를 잘 찾을 수 있냐? 그러니까 그런 거거든. 그러면 거기는 동사는 문장에서 동사 찾기는 제일 중요하죠. 왜? 동사를 못 찾았다는 거 해석 자체가 힘들단 말이야. 그러니까 항상 동사인지 아닌지에서 물어보는 거야. 왜? 네가 지금 얘가 동사인지 아닌지 제대로 판단하고 있냐? 그걸 물어보는 거거든. 물론 쌤의 생각입니다. 자, 쌤의 생각이라서 뭐 그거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럼 두 번째 뭐 체크해라. 두 번째 봐봐. 자, 동사로 판정이 됐어요. 뭐로 판정이 됐다고요? 두 번째. 동사로 판정이 됐으면 동사는 두 가지를 체크할 수 있어야 돼요. 몇 가지야? 두 가지. 첫 번째는 수일치예요. 수일치. 수일치 뭔지 알죠? 그러니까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동사의 형태가 달라지는 거. 네, 수일치. 두 번째는 태입니다. 태. 뭐라고요? 태. 태.
자, 태라는 거는 능동 아니면 뭐예요? 수동이죠. 능동 아니면 수동. 자, 능동은 이것도 뭐 여러 가지 뭐, 뭐 지금 쌤이 얘기하는 게 이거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에요. 예외는 있어요. 근데 일단 선생님은 좀 일반적인 거 얘기하는 거야. 자, 능동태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뒤에 뭐가 있을까요? 뭐 물론 자동사가 아닌 경우겠지만 목적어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어, 얘 목적어가 있어요. 목적. 뭐가 있다고? 목적어가 있다. 목적. 근데 수동태 같은 경우에는 목적 있다 했어, 없다 했어? 아까 사전 게임에서 얘기했잖아. 목적 없다 했어. 아, 얘는 목적 없다고. 됐어요? 그러니까 뭔가 인, 자꾸 뭐 한다, 당한다 이렇게 하지 말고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봐. 아, 능동태는 목적어가 있고 수동태는 목적어가 없다. 예외는 물론 뭐 자동사 같은 게 돼요. 예, 자동사는 목적어가 안 가지거든요. 그래도 능동이죠. 하여튼 그거는 있겠지만 어쨌든 어, 일단 먼저 크게 기억하세요. 자, 두 번째 준동사로 판정이 된 거야. 얘가 준동사예요. 준동사로 판정이 되면 to부정사는 체크, 따로 체크할 필요가 없습니다. 얘는 무조건 맞아요. 어, 체크할 필요가 없어요. 얘는 무조건 맞아요. 무조건. 음, 역대 수동, 수동대로 무조건 맞는 거예요, 얘는. 그러면 여기서 체크해야 될 건 뭐냐면 아이엔지하고 피피일 때요. 아이엔지하고 피피 둘 다 준동사니까 동사가 아닌 자리에 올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얘네들은 약간 성질이 달라요. 아이엔지 같은 경우에는 얘는 약간 능동의 의미를 가져요. 뭐라고요? 능동의 의미를 가져요. 능동태라는 게 아니에요. 능동태 아닙니다. 얘는 동사 아니에요. 능동의 의미를 갖고요. 얘는 수동의 의미를 가져요. 뭘 가진다고? 수동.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능동의 의미를 갖기 때문에 얘도 뒤에 뭘 가진다? 목적어를 가진다 생각하는 게 제일 낫고, 얘는 목적어를 가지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는 게 낫다. 물론 예외는 있다 없다? 있다. 알겠죠? 그 예외는 나중에 천천히 보시면 되는 거고, 일단 이 정도 정리. 됐어요? 자, 사전 게임보다 더 짧죠? 음. 사전 게임보다 더 짧은데 어쨌든 이게 제일 중요해. 동사인지 아닌지 자체가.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어. 본 게임에서는 일단 첫 번째 동사랑 준동사에 대해서 서로 한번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준동사는 동사가 아니라 했고, 동사는 말 그대로 동사죠. 문장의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 문장의 원칙은 한 문장에 있는 동사 몇 개 있다? 한 개 있다. 어, 그 정도 체크하시고. 그래서 첫 번째 원칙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동사인지 아닌지 먼저 판단해라. 뭐부터 판단해라? 얘가 동사인지 아닌지. 동사가 동사여야 하는데 어? 막 준동사 아이엔지 쓰거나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당연히 틀리게 되겠지, 걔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동사로 판정이 됐으면 수일치랑 어떤 거 체크해야 한다? 태 체크해라. 특히 능동 같은 경우는 목적어를 가지고 수동 같은 경우는 목적어를 안 가진다 생각을 하는 게 낫겠죠. 자, 다음으로는 준동사 같은 경우는 to부정사는 따로 체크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다만 아이엔지 같은 경우는 능동의 의미를 갖기 때문에 목적어를 보통 가지고, 피피는 수동의 의미를 갖기 때문에 목적어를 가지지 않는다. 그 정도까지 체크. 까리? 오케이. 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문제를 통해서 딱 한 문제만 볼게요. 한 문제.
선생님 문제풀이는 별로 많이 안 하네요 라고 하는데요. 문제풀이는 이게 오래 하다 보면 어차피 유튜브 잘 안 보잖아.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약간 방법만 알려주니까 문제풀이 따로따로 해보고요. 만약 질문 있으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자, 볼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출처부터 얘기해 줄게요. 출처. 출처는 뭐냐면, 어, 음, 출처는 아까 사전 게임에서 했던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 겁니다. 여기다 써줄게요. 이천이십일 년 고이 십일월 어, 이십구 번 어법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 됐습니까? 음. 일단 사전 게임 했던 거 잘 정리를 하시고요. 한번 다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요. 쌤은 일단은 좀 시간 관계상 일단 답을, 이게 왜 답인지만 체크를 해줄게요. 자, 나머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 번 체크하겠습니다. 오 번. 몇 번이요? 오 번. 아이엔지에 밑줄 쳐져 있죠? 그러면 제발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거 물어보기 전에 뭐부터 체크하라고? 동사인지 아이엔지부터 체크하라고. 뭐부터 체크하라고? 동사인지 아이엔지. 그럼 잘 봐. 여기 보면 differences 보이죠? in에서 괄호 열고 how the intake provider label label the chart라고 돼 있죠? 어? 일단 여기까지 괄호 닫고. 왜냐면 how 의존 해가지고 이렇게 꾸며주는 거거든. 됐어요? 그 다음에 또 대시 대시가 보여요. 이게 대시 대시가 있으면 이렇게 지우세요. 이렇게 지워. 이렇게 지워. 이렇게. 이렇게 지워. 이렇게. 어? 이렇게 지워. 이렇게. 됐어? 그럼 얘 지금 어떤 상태야? 주어밖에 안 나온 상태야. 동사가 있어 없어? 없어요. 제가 여기 result in이 있는데요? 이게 result는 that에 걸린 거죠. 어? 접속사가 하나 늘어나게 되면, 어? 여기 물론 관계대명사긴 하지만, 어? 동사 하나 더 늘어나거든. 그러니까 얘는 that에 걸린 거고, 동사가 없어. 그럼 creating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어? 준동사 쓰면 안 되죠. 어, creating을 쓰지 않고 어떻게 해야 돼요? 얘는 복수니까 뭐 create 약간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됐어요? 응, create. 그렇게 하게 되면 답은 몇 번이야? 오 번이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자, 자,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전 게임하고 본 게임에 해서, 해서 어법 문제에 대해서 다뤘어요. 어법 문제. 어, 왜 어법 문제 먼저 다뤘냐? 어, 뭐 쌤이 자신 있는 분위기도 하고, 부분이기도 하고, 물론 뭐 쌤은 자신 없는 부분이 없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자, 자, 어쨌든, 어, 그냥 어법 문제를 오늘 수업을 하다 보니까 애들이 사전 게임, 본 게임에 대해서 좀 약간 어, 어려워하는 애들도 있어서, 그래서 뭐 겸사겸사 한번 이렇게 영상을 올려봤는데요. 어쨌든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어, 하여튼 어법 문제는 이렇게 하시고요. 어, 쌤 같은 경우에는 강의 스타일 자체가 워낙에, 어, 뭐 목소리도 좀 큰데, 이 강의하는 게 좀 중요한 것만 위주로 많이 하려 해요. 그러니까 굳이 군더더기 어, 막 되게 많고, 어? 강의 시간 길고 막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성격도 그렇진 않고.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절대평가로 되고 또 많이 변별력 자체가 많이 약- 약화됐죠. 어, 솔직히 뭐 국어나 수학이나 그런 것들이 더 변별력이 커지는 그런 과목이 되는 좀, 좀 그런 과목이 됐는데, 어, 그럴수록 영어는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아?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게 제일 좋아요. 어? 막 쓸데없이 막 여러 가지 막 하지 말고, 어? 제일 중요한 건 단어, 단어 많이 외우시고, 어? 듣기 같은 거 틀리지 마시고, 맞춰야 되는 유형은 맞추시고, 또 틀릴 거는 과감하게 또 틀리시고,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이 원하는 뭐 일 등급, 이 등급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시험이에요. 어? 어, 만약 오 등급, 육 등급 나오게 되면 당연히 막 감점이 많이 심하니까 그건 좀, 그건 좀 그렇고, 한 일, 이 등급만 나와도 여러분이 가는 대학에 많이 그렇게 감점은 없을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 정도에는 자, 어법이 아닌 다른 뭐 주제 제목이든 아니면 뭐 순서든 삽입이든 아니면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빈칸 같은 거 아니면 요약 같은 거, 자, 그거 위주로 한번 다시 돌아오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